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매일 아침 보는 풍경입니다. 불을 켭니다. 하루가 다르게 정강이가 두꺼워지네요. 이 녀석은 강아지처럼 마중 나와 아침 인사를 해줍니다. 다시 보니 저를 보고 입맛을 다시고 있네요. 주행성 종들은 조명이 두 개인데 하나는 열이 나오는 스팟, 또 하나는 태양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UVB 등입니다. 이곳은 팩맨 아파트입니다. 옥상엔 부화를 앞둔 아이들이 있고요. 그 옆엔 누군가가 준 거미입니다. 아침마다 입주민분들이 무사한지 확인을 해줍니다. 팩맨 개구리들은 움직임이 적어 작은 사육장에서 관리가 가능하지만 2, 3일에 한 번씩은 꼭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물이 금방 오염되기 때문이죠. 3마리, 4마리, 5마리, 6마리. 어린 개구리들이 최근 꽤 들어왔는데요. 국내에서 breeder에 의해 번식된 팩맨 개구리들입니다. 팩맨은 사실 다리가 깁니다. 이 시국에 이 사료를 주려고 하는데요. 히카리사에서 나온 팩맨 푸드로 이렇게 덩어리째 제공되기 때문에 급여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입 안에 갖다 대면 이렇게 잘 먹는 모습이 팩맨의 가장 큰 매력인데요. 팩맨을 처음 데려가신 분들 중엔 먹는 모습이 귀여워 간혹 너무 많은 양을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경우 개구리의 거식을 유발할 수 있기에 밥은 항상 조금 부족하다 싶을 정도로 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번엔 이런 갈색과 빨간 아이들이 꽤 들어왔네요. 팩맨은 다양한 유전자 풀에서 나오는 자연색 덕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개구리입니다. 아주 먼 옛날 인공색소를 주입하여 청계천에서 팔던 발톱 개구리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팩맨과 뭔가 닮은 듯 하면서도 다른 이 아이들이 바로 팩꽁이입니다. 팩꽁이는 사실 별명에 가까운데 팩맨과 맹꽁이를 합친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팔다리가 굉장히 짧고 이렇게 출렁출렁 거리는 뱃살, 이게 또 매력 포인트고요.
이 시국씨가 살고 있는 일본에선 귀여운 외모 탓에 꽤나 인기를 끌고 있는 녀석입니다. 제가 국내에 수입했을 때에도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더욱 많이 데려갔죠. 세계적으로 breeder가 많지 않은 탓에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팩꽁이, 이게 일반 팩맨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팩맨 개구리.
야, 어디가?
팩맨 개구리는 커다란 입이 게임 캐릭터 팩맨을 닮았다고 해서 붙은 이름이고요. 본명은 차코 뿔개구리입니다. 팩꽁이 역시 차코 지역에 서식하고 있고 차코 burrowing frog이라고도 불립니다. 함께 두고 보니 비교가 확실히 되시죠? 땅을 파는 아이들답게 주위 환경이 건조할 땐 피부 표면에 막을 덮어 수분 손실을 막기도 합니다. 이 녀석은 Brazilian pacman입니다. 팩맨 종 중 가장 거대하게 자란다고 알려져 있죠. 아직 한참 더 큽니다. 팩꽁이는 다 자라봐야 지금 저 크기에서 조금 더 크는 정도.
픽시 frog이랑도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가 pixie frog입니다. 이거 팩꽁이, 이게 pixie frog. 그리고 pixie frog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직 어린 개체지만 굉장히 진짜 그 어떤 개구리보다도 거대하게 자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랄수록 또 이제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이제 이 친구들에게 밥을 줘보도록 할게요.
잘 먹습니다. 저 짧은 팔로 먹이를 움켜쥐려 하는 게 참 가엽고 귀엽습니다. 앞에서 보니 어딘가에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을 것만 같습니다. 옆에서 보면 더 귀엽습니다. 중학교 때 친구가 떠오릅니다. 어떤 동물이든 잘 먹어줄 때가 제일 이쁩니다. 먼 타지에 와서 잘 적응해주면 그렇게 기특하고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남기지 말고 좀 싹싹 긁어 먹어 이거사. 물론 꼭 한두 마리씩 말 안 듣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럴 땐 억지로 먹이지 마시고 약간 시간을 줍시다. 요 녀석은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밥을 갖다 대도 성질을 냅니다. 소리를 내고 배를 꿀렁꿀렁 하는 게 뭔가 심상치가 않은데요. 아니 이건? 똥이네요. 무려 팩꽁이가 똥을 싸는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아마 이건 세계 최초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식사 중인 분들은 죄송합니다. 갈색 꿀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무미류가 유미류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젠 뭐가 똥이고 뭐가 밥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할게요.